안녕! 루피의 장난감 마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친구들, 이번에 소개할 장난감은 가면라이더 고스트의 02 코브라 핸드폰이에요, 친구들. 자, 먼저 박스의 앞부분을 보면 이렇게 핸드폰에서 코브라로 다시 핸드폰으로 변형될 수 있어요. 윗부분을 한번 보면 이렇게 코브라 핸드폰이 고스트건 핸드와 합치가 되는데요. 그렇게 해서 고스트건 핸드 후크 모드가 되는데요, 친구들. 다만 지금 한국에서는 아직 이 고스트건 핸드가 발매되지 않았어요. 또 그러면 뒷부분을 한번 볼까요? 아까 앞에서 설명했던 거와 같이 두 가지 모드로 변형된다고 나오는데요. 핸드폰이 코브라로 변형되고 코브라가 핸드폰으로 변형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루피와 함께 얼른 놀아볼까요? 먼저 루피가 뚝뚝뚝뚝뚝뚝 박스를 열어볼게요. 슉! 슉! 이야. 슉! 슉! 이렇게 설명서가 있고요. 그리고 코브라 핸드폰이 있어요. 먼저 슉. 짠! 코브라 핸드폰이에요, 친구들. 가까이 한번 볼까요? 화면에는 이렇게 수신 모드, 와이파이, 그리고 시계가 있고요. 설정, 카메라, 음악, 스케줄, 동영상, 날씨, 그리고 통화 버튼과 메시지, 그리고 배터리 상태를 볼 수 있는 메뉴가 있네요. 근데 친구들, 누를 수가 없어요. 스티커예요, 친구들. 자, 그리고 윗부분에 보면 뱀의 비닐 같은 느낌인데 약간 다이얼 버튼처럼 되어 있네요. 자, 그럼 루피가 한번 접어볼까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오, 4단으로 접히고 열리는데요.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루피가 띡띡띡띡띡띡띡띡 쭉 여보세요? 자, 이렇게 전화놀이도 할 수 있어요, 친구들. 자, 그러면 이 코브라 핸드폰을 애니멀 모드로 변신시켜 볼게요.
옆부분을 이 꼬리 부분이 있는데요. 쭉, 오! 그대로 당겨서 슈, 오, 이렇게 내려오기도 하고요. 애니멀 모드에서는 직각으로 만들어준 다음 이 부분을 이렇게 돌려서 짠! 이 상태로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친구들 잘 보셔야 돼요. 이 부분이 던더더더더더던 몸통이 슈 이렇게 몸통이 확장됐어요. 오, 뱀의 눈, 그리고 와, 이 부분 뭔가 사이버틱한데요? 자, 뒷모습도 보고 슈. 자, 친구들 이렇게 애니멀 모드로 완성시켜봤는데요. 루피가 좋은 소식을 알려줄게요. 자, 고스트건 세이버와 연동시켜보겠습니다, 친구들. 자, 먼저 고스트건 세이버에 연동시키려면 이 코브라 핸드폰을 접어주고요. 그리고 이렇게 꼬리를 펴준 상태에서 이렇게 슉, 슉 이렇게 만들어준 다음에 지금 고스트건 세이버가 자, 이 상태에서 한번 연결시켜 볼게요. 이 부분과 이 부분을 연결시켜 볼게요. 오! 불빛이 났는데요? 지금 들었나요? 오! 코브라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요. 자! 오! 오, 멋진데요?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자, 뚜두두두두두두두 고스트 드라이버. 자, 버튼을 보고요. 고스트 드라이버. 이 눈동자 부분과 이 센서 부분을 한번 친구들 들었나요? 핸드폰 소리와 코브라 소리도 들리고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오메가 크러쉬 하면서 이렇게 연동이 돼요, 친구들. 오. 자, 그러면 이제 건모드로 변신시켜 볼 건데요. 변형 버튼을 쭉 누른 상태에서 방아쇠를 한번 당겨볼게요. 아까랑 똑같은 소리가 나는 것 같은데요. 자, 그러면 친구들, 똑같은 소리가 나요. 아, 그렇군요. 건모드를 하건 이렇게 하건 똑같은가 봐요, 친구들. 자, 친구들, 오늘은 코브라 핸드폰을 간단하게 소개하고요. 고스트 드라이버와 그리고 고스트건 세이버와 함께 연동시켜서 놀아봤어요. 자, 친구들 오늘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다음에도 루피와 더 재밌는 장난감 만나러 가요, 친구들. 그럼 좋아요 꾹! 구독하기 꾹! 잊지 마세요. 그럼 안녕!